진아하고 며칠 전에도 얘기를 했는데 송대관이가 사고를 쳤어. 저한테 왔어요. 큰 사고예요. 내 진아한테 전화해서 야 이거 어떠면 되냐 그랬더니 그 형은 매년 사고 치니까 이번에 혼내주십시오. 제가 또 인정이 있어서 다 해줬어요. 끝나고 나니까 전화가 없어. 근데 태진아는 그냥 전화하고 찾아오고 놀러 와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노래도 태진아가 훨씬 잘하고 의리도 태진아가 송대관보다 훨씬 낫고 인물도 더 좋고 장래성도 더 있으니까 송대관한테는 절대 박수 치지 마시고 태진아한테만 박수 치면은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거짓말이에요. 송대관 씨가 저보다 노래 잘하고, 송대관 씨가 저보다 잘생겼고, 송대관 씨가 저보다 돈도 많고, 송대관 씨가 저보다 다 모든 게 다 저보다 몇 배 위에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태진아가 키워줬다는 거.